어, 지금 인믹에 따라서 이렇게 금액에 따라서 함께 나가는 명함 겸 쿠폰, 예, 소개해 드릴게요. 어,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본격적으로 이렇게, 어, 한 세트 당으로 제가 미리 포장을 해뒀어요. 그 원래는 믹스로 판매를 안 했었는데, 어, 제가 밴드를 시작을 하면서 밴드에서 이제 믹스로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어, 구매를 이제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지금 요거는 이제 배송되기 전에 제가 미리 포장을 해둔 거예요. 그래서 랩핑지로도 포장을 하고, 사실 저 이렇게 그냥 자유스러운 요런 느낌의, 예, 잡지도 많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포장은 그냥 이런 식으로 대충 했고요. 그 다음에 집 안에 보시면 두께는 한 요 정도의 인믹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요거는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 바로 배송해 준비해 드리려고 제가 미리 이제 백 장 단위로 준비를 해 놓은 거고요. 보시면 사이즈별로 제가 이렇게 포장을 따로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배송인스나 아니면 다꾸용으로 해서, 어, 준비가 되어 있는 랩믹, 아, 인믹입니다. 인믹이고 수량은 백 장 정도. 어, 제가 백 장으로 센다고 셌는데 뭐 조금 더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한두 장 모자른 경우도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덤으로 해서 맞춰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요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도안들이나 어떤 구성품들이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드리려고 제가 아직 이제 마테로, 어, 마무리 포장을 안 한 제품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일단은 마테로 일 차 포장을 하고 이 차로는 이렇게 오피피 포장을 하는데, 일단은 제가 오피피 포장을 완료하기 전에 마테 포장을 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이게 도안을 뒤집어서 마테 처리를 해드린 거는 도안 공개 방지용이 아니라 이게 마테가 가끔 끈적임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인스 위에다가 마테를 하면 약간 끈적임이 남거나 사용하실 때 불편하실 것 같아서 뒤집어서 해드린 거니까요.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칠에 칠 사이즈인 배송용, 배송용 인스입니다. 어, 아트지나 혹은 이제 뭐 이렇게 모조지로 주소 라벨지 들어있고요. 어, 보통 지금 현재 배송 인스나 뭐 마감 인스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고요. 도안은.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우편이나 이렇게 배송 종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소 라벨지 두 번째 거 도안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감 인스는 한 세 종류 정도가 들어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인스들의 도안은 계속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어, 들어갈 거고요. 이제 새로 인스들이 발주되고 들어오고 하면은 요 인믹 구성에도, 어, 넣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냥 다꾸용으로 해서 이렇게 도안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요거 현재 지금 인믹으로 판매하는 제품 중 대부분이 이렇게 노란 색깔인 종이가 있어요. 요거는 투명이에요. 제가 한꺼번에 발주를 하는 바람에 비용을 조금 절감하기 위해서 후면을 노란색으로 선택을 한 거고요. 어, 그냥 투명인 인스예요. 그래서 좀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노란색이 투명 인스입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요 인스들 이외에는 아마 대부분 다 투명은 흰색으로 제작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흰색 종이는 모조지 재질입니다. 제가 아트지는 별로 선호하지를 않아서 아트지 재질은 없고요. 거의 대부분이 제가 투명을 선호하다 보니까 이렇게 투명이 많고요. 어, 이거 제가 이제 발주를 하는 이유는 도안 작업을 하면서 발주를 같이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다꾸를 하기 위해서, 제가 사용을 하기 위해서 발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주 비용을 조금 저렴하게 좀 줄이고자, 어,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발주한 제품들을 대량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요 판매가 되면 이 비용으로 또 다시 새로운 물품을 발주를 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십육 년도 도안이고요. 이렇게 레터링으로 제작이 됐고 사이즈는 조금 더 커졌어요. 그래서 구에 구 사이즈로 제작된 이렇게 인스입니다. 어, 구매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과 똑같은 수량의 아마 구성은 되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이게 랜믹, 그러니까 인믹으로 해서, 어, 랜덤으로 그냥 장수를 담는 거기 때문에 뭐 이거 몇 장, 이거 몇 장 이렇게 해서 똑같이 들어갈 수는 없지만, 어, 양은 딱 요 정도 백 장이고요. 백 장으로 들어가는 건 모두 공통이에요. 대신 이제 도안이 선택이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백 장에 삼천 원, 배송비는 별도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구매하시는 분들이 조금 비싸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어, 아무래도 이제 이후에 구매를 하신 이후에 판매